오케이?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그런 뜻입니다. 자, 저희는 오늘 또 오늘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버스를 타고 약 한 50분 정도 이동을 하면 어제 그 포동 신국제 전시장에 저희가 도착을 하게 됩니다. 도착해서 저희는 이제 3번 입구 쪽에 모여서 들어가시고 다시 나오시고 하는 그 장소를 3번 입구 쪽에서 뵐 거예요. 도착하면 저희 손님께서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제가 명찰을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명찰을 바꿔오면 N5관입니다. 저희가 오늘 볼 전시가 N5관이에요. 거기 보면 인공지능에 관한 여러 가지 전시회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N5관에서 충분한 시간을 보시고 11시 반에, 중국 시간입니다. 11시 반에 다시 제가 이제 도착하면 말씀 이쪽으로 다 모이겠습니다 하면 그 장소로 와주시면 됩니다. 3번 입구 쪽입니다. 3번 입구 쪽 11시 반까지 거기에서 전시하시는 걸 보시고 그 다음 모여서 점심 식사를 하는데, 이 점심 식사 때문에 안 그래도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저희가 어제 저녁 식사 때 조금 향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말을 들으면서 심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니, 중국 오셔서 중국 음식 드셔야지 무슨 한식입니까?
그러게 말이야.
한국에서 몇십 년을 드셨으면서 참. 아무튼 오늘 점심은 한식입니다. 그리고 <laughs> 점심을 드시고 그 다음에 오후에 저희가 임시정부 청사 그리고 신천지까지 저희가 볼 거고 남경로까지 저희 오늘 오후에 일정에 저희가 다 같이 봅니다.
어른 입맛도 못 바꿔줬네.
9시부터 11시예요. 9시부터 11시 반까지예요. 그리고 1시 반부터 출근해요. 원래는 풀로 저희가 9시부터 5시까지 쭉. 그래서 거기에서 새로운 하늘이 열렸습니다라는 의미에서 신천지라고 이름을 만들어준 거거든요. 그 한국 이렇게 이상한 그런 데가 아닙니다. 그게 또 여기 있을 수도 없고. 그래서 임시정부 청사 보고 그 다음에 신천지에서 좀 자유시간 드리고 그 다음 다시 남경로로 모시고 갑니다. 제가 말했죠. 어제 제일 편안한 일정이라고. 내일도 만만치가 않아요. 내일은 저희가 트렁크 싸고 아침에 차에 다 싣고 다시 이게 도시를 이제 가야 됩니다. 북경은 천안문 광장 들어갈 때도 수화물 검사하고.
바뀌었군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그 중국이 인구가 많고 단일 민족이 아니고 56개 민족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싫어하는 민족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중국에서 싫어한다기보다는 중국 정부에서 싫어하는 민족이 있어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제가 교포 3세입니다라고 했지만 조선족이죠.
독립을 꿈꾸는.
그죠? 조선족 싫어해요. 그리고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몽골족. 그 다음에 티베트 쪽 사람들 장족이라고 하거든요. 장족. 그리고 신강 쪽 사람들을 위구르족이라고 해요. 위구르족. 요 네 민족을 안 좋아해요.
위구르는 왜요?
위구르족. 그리고 있어요. 공통점이 뭘까요?
독립. 독립을 요구하는.
말을 잘 안 들어요.
아,
저희 팀처럼.
아, 제대로 보셨네.
앞에 분들 뒤에 분들 안 기다리고 뒤에 분들 앞에 분들 간대서 쫓아오지 않고 저희 팀처럼 말 안 들어요. <laughs> 그리고 다른 거 하나가 뭐냐면 그 본인 그 민족의 언어를 고유하고자 하는 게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내 언어를 고집한다는 건 그 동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뭐 논밭 있고 뭐 공작새 키우고 뭐 이렇게 이런 아기자기한 체구들의 사람들이 아니고 다 변방 쪽에 있잖아요. 지역이 좀 이렇게 거친데, 드센데, 험악한데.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기질도 이렇게 욱하는 기질도 강하고, 그러니까 뭐라 하면 말도 잘 안 듣는 데다가 욱까지 하고 승질도 안 좋고, 너무 어느 민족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배달의 민족.
그렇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 이제 소수민족이라 하면 이거는 꼭 아셔야 되는 정책이 있어요. 한 지역에 같은 민족이, 한족을 제외한 민족입니다. 한 민족, 같은 민족이 30%를 넘을 경우에는 조선족, 아니 조선족이란다. 자치주라는 거 만들어줘요. 민족 자치주, 소수민족 자치주를 만들어줘요. 빠져나왔어요. 한국 가 계신 분도 있고 일본 가신 분들도 많고 저희처럼 이렇게 외지에 호적을 옮겨서 사는 사람도 많고, 그러다 보면 인구가 30%가 안 되면 자치주를 없애버려요. 그래서 자치주가 없어지면은 그 민족의 학교를 세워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해요. 교포 학생들은 무조건 조선족 학교에 입학할 수 있게끔, 중국 학교를 못 다니게끔. 그러니까 다 언어는 배워줘요. 중국어랑 한국말 다 배워주는데 학교를 아예 중국 학교를 입학을 못하게끔 여러 가지 정책을 지금 많이 세워서 조선족 자치주를 지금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데 참 그 부분이 지금 좀 안타까운 중에 이제 하나이고, 그리고 저희가 보면 좀 이렇게 이제 본 고향이랑 저희가 가깝게 살잖아요. 연변 지역이 북한도 가깝고 한국도 가깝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물류가 빨리 들어와요. 다른 데보다 물류가 좀 더 왕성해요. 지금이야 한국하고 중국이 수교해서 92년도 수교해서 한국으로 많이 가지, 그 전에는 이북으로 진짜 많이 갔거든요. 동태 장사하고 뭐 다 거기 해산물 장사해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많아요. 그 또 가만히 있으니까 러시아까지 가잖아요, 민족들이. 그러니까 돈이 빨리 들어오니까 이게 흩어져요. 이거를 다 들어왔는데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를 벌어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공산으로 얘기하는
<laughs> 뭐요?
인도 하시면 여기다 여쭤보시면 돼요. 사모님이 인도에서 6년?
네, 앉으세요.
있어 있어. 네, 앉으세요.
와, 와. 잠시 휴식 공간.
모자랐는데 아니 12명이 쇼매장에서 1시간이 왜 부족해요? 그러니까 아 좀 그런 게 있어야 했는데 선물을 부서분들한테 선물 볼펜 뭐 이런 거 했다가 또 안 맞아서 또 환불하고 막
어디 갔다 왔어요? 내가 한참 찾았는데 못 찾았어.
没有的。왜?
예전에 세일 안 하던 이번에 7월달에 그게 세일하던데.
<laughs>
전시장 한 바퀴 돌았어요. 자동화 기계인데 엄청나게 크게 하는.
맛있게 드셨어요?
<laughs> 아, 갑자기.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소주는 얼마큼 드셨어?
아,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아니, 막 솔직히 얘기해서.
점심 식사를 하셨기 때문에 술을 드셨기 때문에 임시정부 청사까지는 잠깐 눈 붙이는 시간 드릴 거예요. 그렇게 이제 편하게 또 다니는 일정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차에 올라오니까 조금 시원하고 내리면 또 습하고 이런 이제 게 있으니까 저희 손님께서 페이스를 잘 조절을 해서
아, 계속 찍어도
찍으셔도 되고 앞에서도 찍으셔도 됩니다.
아, 이게
자, 지금 보시면 여기만 지금 요 상태예요. 월세 전 세계에서 월세를 자기보다 싸게 그리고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해요 여기를. 임시정부 청사 요원들이 숙박 그리고 숙소. 네, 여기가 가장 팝부터 시작해서 다 그런 문화로 지금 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 MBC 방송기술인협회 사람들이 중국의 핫거리 신천지에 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동상 보이죠? 요 앞에서 저희가 3시 반까지, 3시 반까지 가면 시간 충분합니다. 3시 반까지.
Hello. 로닌. 여기 이제 저거 시리즈. 휴대전화, 포켓, 액션 cam, 포켓.
얘는 고정. 여기는 그 임시정부 청사 있는 그 상해 쪽에 DG 매장인데요. 제가 DG 드론을 갖고 있어가지고 자유시간 이용해서 왔습니다. 현재 보니까 중국 본토에서 만든 DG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양하게 다 전시가 돼 있네요. 이건 산업용. 그 지리 측량하고 그 재난 뭐 이런 거 있잖아. 여기 전시 공간 중간에 핫셀브레드 카메라가 있는데 어마어마하네요. 근데 렌즈를 저희 걸 낄 수 있어. 파나소닉도 낄 수 있고 여러 가지 낄 수가 있거든. 우리 아우한테, 자전거 아우한테 이거 보내줘야지. 너 이거 사라고.
저기 이제 젤리 쏘면서 레이저가 이제 깜빡깜빡 해주는 거.
사진 못 찍게 하던데. 어디요? 여기요?
조금만 더 가시면 왼쪽에 전체 LP 매장이 따로 있어요. LP 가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이걸 설명드리냐면 내리시면 왼쪽에 MLM
예, 여기 상하이 명동거리인데 한 1km 걸어왔는데 정말 넓고 큽니다. 크고 또 볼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차근차근 하나하나 보면서 저희 또 일행하고 같이 즐거운 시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커가지고.
300.
이게 300이야.
올라오는 사인이지.
이야,
그래서 별시 있잖아.
이게 가서 아주 좋네.
이거 맛있다. 마루타.
MBC에 완전 얘들이 확 그냥
이거.
을 주고 오는데 저희는 같은 이 동네권으로 그런 쪽에 있는 그 자녀분들이 이제 아주 교육 가정에서 자라는 안전벨트요.
안녕하세요. 7월 4일입니다. 오늘 여행 세 번째 날짜인데 아침 일찍 맛있게 밥 잘 먹고 오늘 이동거리가 많기 때문에 복장을 간편한 복장으로 왔습니다. 아마도 오늘 즐거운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장날스럽게 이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주에서 항주 도착한 다음에 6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송성 가무쇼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매장도 보고 이런 일정이 있거든요. 거의 다 주택가예요. 예전에 진짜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 여기 예전에 집 아파트 판매할 때 가격 가 늦어진 이유는 뭘까요? 지훈 씨! 한 배에 8명씩 앉아요. 기다리세요. 다음.
한번 하겠습니다. 선장님 나오셨고,
어떻게? 아. 그거 참 간단하게 생겼다.
돌아서 저쪽 아까 그 대로.
애들 있으면 이런 데 와서 놀고 가도 되겠다.
오고 계신 거죠?
那是给了我一个大舞就我们一些香料展销会的，就是那种交流会。
진나라 때 도시 그리고 50kg짜리고 만 킬로는 1000kg짜리의 그 작품들을 만드신 분.
오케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 이제. 그랬잖아요. 아이씨 왜 안 돼 막 이러고. 근데 거기서 또 많이 안 살 거면. 안 살 거면 줄 거면 미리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내일 지금.
그 자리에서 다들 돌아서세요.
우리 이거 안 하냐? 그러면?
그러니까
아, 여기 오니까 너무 인공적인 냄새가 많이 나요.
인공 감미료.
아, 인공감미료 MSG.
<laughs>
하얀 드레스를 입은 사람이 많네요.
야.
진짜 골목.
네, 저작거리야.
주로.
구경 한번 잘하셨죠? 우리 두 바퀴 도는 거예요. 아, 이거. 구경 한번 잘하셨죠?
재미없었어요.
재미없었어요? 어땠어요?
3대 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중국에서 3대 쇼로 사기당한 것 같아요.
사기당한 것 같아요.
아유, 상당히 힘들었는데 좀 머리 아프다.
핸드폰을 가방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핸드폰을 무조건 요 기내로 탑승하는 가방에 잠깐 넣으셨다가, 저는 이 공항 들어서면서부터 담배 피우는 데가 없어요. 원래 H코너에서 저희가 다 모여서 같이 보딩 수속 받고, 또 저희가 이제 첫 팀이고 가서 또 저희 손님의 모든 이거에 이제 결론이 다 달려 있습니다. 정밀한 가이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4박 5일 동안 저도 사실 어려운 분들이기 때문에 모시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안 그런 척 했어요. <laughs> 안 그런 척 하면서 지금 모시고 이제 다녔는데 4박 5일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기사분도 이제 CC에 이러면 이제 모든 게 다 포함된 거예요. 중국 아저씨들 좀 감정 도착해서 마무리할 때까지는 지훈 씨가 또 계속 고생해야 되거든요. 지훈 씨에게도 박수 부탁드릴게요. 수고 많으셨어요. 제일 고생 많으신 건 저희 그 짧은 시간 내에 짠도리 깡깡도 한 저희 손님분께 4박 5일 동안 정말 가이드와 인솔자를 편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얘네는 더 많이 걸어야 돼요.
나는 내가 자전거.